남자다운 손.
응.
야.
아, 동탁의 후예잖아요.
이야.
어, 그래?
예, 예.
아, 음.
우와, 난 소정방의 후예인데.
아, 어. 네.
농담입니다.
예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예. 예. 자, 아, 아 이제 탈거를 하고, 자,
자, 우리 어, 역시 센스쟁이.
그러게. 음.
정근이의 가르침에 따라.
<laughs> 저, 어, 그 되게 멋진데 패셔너블한데요?
요거 요것도 맞아.
이거 좋은 마스크예요.
예.
이거 끈도 여기 하나 더 있어요.
오, 우와, 그거 어떻게 구하셨어요?
그러게.
안 가르쳐줘.
아, 아, 손수 수제 아니에요? 수제? 아.
비티에스, 비티에스.
아니에요.
마흔 한, 한 투가 한 두 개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표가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.
어, 예쁜 것 같네.
예.
어.
아, 역시 소 변호사, 소 변호사님하고, 응?
소조 커플.
예. 소 변호사님이 할까요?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이병헌이 생일 축하합니다.
저도 센, 센스 있게 한다는
축하합니다. 네.
어, 센스 있게.
하나씩. 자,
적절하게 한번 잘.
아니야, 하는 거 아니야.
설마 설마.
네, 고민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지금 저 <laughs> 난 토요일이라 가지고.
집에서 집에서 당연히.
토요일에 모여요?
<laughs>